사카모토 에키에 와 있습니다. 사카모토 에키. 이곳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위에 구지로 가게 됩니다. 일단은 실내가 굉장히 이쁘네요. はい。はい。 응. 제일 서봐. 간다.
の石仏が安置されておりますが、これら石仏群は大正末期、この坂本ケーブルの建設工
괜찮아. 입 좀 다물고. 오, 굉장히 가파릅니다.
この辺りは琵琶湖の南の
굉장히 가파르네.
手前が大津で、対岸はそうな山は通称近江富士と言われ、みかん山でございます。青とと言いますが、普通の市場のポイントとは随分違っていることに、車輪は溝付きの円筒状になっています。もうお分かりだと思いますが、溝付きの車輪がつながっている外側のレールに沿って動き、円筒状の車輪が秋から冬にかけての晴れた日には、対岸の伊吹山はもちろん、木曽の御嶽山や佐賀の白山までご覧になれる日があります。目の下の谷はおよそ150メートルの深さがあって、
뒤로? 응? 아, 도착했습니다. 도착しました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제일 서봐 거기 맞아. 하나, 둘, 셋.
아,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좀 아쉽지만 일본 문화재들은 수령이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공사를 또 해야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 이렇게라도 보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벗어두고 밑으로 어쨌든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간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? 어린이들이 쓴 것 같은데 아빠는? 아닐까? 그냥 보통 사람들이? 국민 써놨네. 동심, 천길. 좋은 말은 다 써놨네요.
Directions in the announcement are given from the perspective of a seated passenger.
자, 무슨 케이블카지 이게 이름이?
Please enjoy the scenic ride
사카모토
사카모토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
down to Sakamoto at the base of the mountain.
동영상으로 잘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저 앞에는 비와호 호수가 아주 멋지게 펼쳐져 있고 바다처럼 온 도시가 끝없이 이어져 있습니다.
이야.
경사가 한 30도 정도 되는데 동영상으로 아마 이 경사의 가파름이 잘 표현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
まもなく御館山駅でございます。
역이 조그만한 게 하나 있는데 아마 내 생각에 걸어 내려오면은 세워줄 것 같아요.
左へ参りますと、土佐錦の作者で有名な紀貫之卿のお墓がございます。
같은데 굳이 여기서 이제 내리고 갈 사람들은 없는 것 같고,
貫之卿 はここから 望 む琵琶湖の景色に魅せられて、この地への島、沖ノ島があ り、その左手には伝説の島、竹生島があります。
여기서 좀 천천히 가주면 좋겠는데 쭉 내려갑니다.
秋から冬にかけての晴れた日には、対岸 の竹生山はもちろん、木曽の御嶽山や加賀の白山ま でご覧いただく があります。
저쪽은 완전 바다같이 보이는데 위로 올라가면 정말 바다처럼 보이네.
絵の下の谷は およそ150メートルの深さがあって、源泉ではもう上にももうお分かりだと思いますが、溝付き
여기가 지금 시가현이지만 옛날에는 오미 지역이라고 옛날에.
서로 교차하고 있습니다.
の車輪がつながっている外側のレールに沿って来られ、円筒状の車輪が内側のレール上を通っていというわけです。
오른쪽 왼쪽으로 천천히. 보안사 아저씨들이 열심히 안전하게 운전을 해주고 계십니다.
これら石仏群は大正元年、この坂本ケーブルの建設工事の土の中から掘り出されたものでございます。
이렇게 들어가야지.
言い伝えによりますと、信長の霊山101 によって犠牲になった人々の霊を慰めるため、地元の人々がお地蔵さんを刻み、山麓一帯に安置したものと言われて。
여기 역입니다. 자, 도착합니다.
はい、本日は坂本ケーブルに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차가 도착하고 있습니다.
坂本駅到着です。
에어컨 켜지고.
車両到着時前後に揺れますので、安全のためお座席でしばらくお待ちを願います。
재미있는 여행이었습니다. 사카모토 레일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는 오래된 신사가 있고
お出口は左側の扉が内側に 開きます。車内にお忘れ物ございませんようお降りを願います。
멋진 여행이었습니다.
京阪坂本比叡山口駅 JR 湖 西線比叡山坂本駅へ の
진짜 여기 예쁘다. 지붕이랑 이게 느낌이 약간 있네.
플랫폼 같잖아.
連絡バス が
응, 간지가 있네.
그죠?
3時50分にございますのでご利用ください。
응.
本日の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お気をつ